도심 속의 작은 숲 퀸즈 보태니컬 가든이 새롭게 이사진을 구성하고 한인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식물원과 종자 교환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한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 퀸즈 플러싱에 위치한 퀸즈 보태니컬 가든. 도시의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여유로운 산책과 맑은 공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이곳 보태니컬 가든이 기자회견을 열고 새롭게 추가된 이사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인으로 이사진에 합류한 정은실 씨는 플러싱이 다양한 인종이 어우러져 사는 지역인 만큼 퀸즈 보태니컬 가든이 이들의 다양성을 하나로 묶는 우리의 정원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화려하게 꽃 피는 가운데서도 조용한, 자기가 이렇게 시끄러운 가운데서 안식을 찾을 수 있는, 좀 잠깐 쉼을 찾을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 지금은 그렇게 활발하지 않지만 커피숍, 또 조그만 레스토랑 이런 것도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 씨는 앞으로 보태니컬 가든 홍보에 힘쓰고 한국 내 식물원과 종자 교환 등 식물원이 한인들이 더욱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퀸즈 보태니컬 가든은 미술 갤러리나 작물 재배, 원예교실, 건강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매년 6월에는 식물원 예산 마련을 위한 로즈 갈라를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